추워졌습니다. 안녕들 하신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환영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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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서운 바람을 그리고 추위를 뚫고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, 이곳에서 지금 몸은 조금 춥고 조금 굳어져 가지만 찬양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로 향하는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릴 줄로 믿습니다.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성도여 다 함께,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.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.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. 할렐루야. 만문을 열어라. 만문을 열어라. 할렐루야 아멘. 온 하늘 울려라. 할렐루야 아멘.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. 할렐루야. 주 찬양하여라. 주 찬양하여라. 할렐루야 아멘. 찬양은 끝없다.
할렐루야 아멘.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. 할렐루야. 아, 거룩한 집에서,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. 할렐루야 아멘. 나를 지으신 주님, 나를 지으신 주님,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. 나를 지으신 주님, 나를 지으신 주님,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. 내 이름 아시죠? 고백합니다. 내 이름 아시죠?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. 내 이름 아시죠? 내 이름 아시죠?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. 다시 고백합니다. 내 이름 아시죠? 내 이름 아시죠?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. 주여 나를 도우사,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. 주여 나를 도우사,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. 주여 나를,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아침 해가 돋을 때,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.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. 새로우는 강음을 2절 고백합니다. 새로우는 강음 보람있게 보내고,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. 주여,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
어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.
한 번 가면 안 오는, 한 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. 밤낮 주를 위하여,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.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. 주여 나를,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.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니다. 아침 해가 돋을 때 고백합니다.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
신선하여라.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.
다시 고백해 볼까요? 아침 해가 돋을 때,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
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.
아침 해가 돋을 때, 아침 해가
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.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
주여 나를 도우사, 주여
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
주여 나를 도우사.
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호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
우리 이번에 목소리로만 고백해 볼까요? 주여 나를 목소리로만. 주여 나를 도우사.
세월 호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.
우리 시간 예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